노래방에서 한 번쯤 도전해본 이 노래. 그래서 한국인이 가장 많이 부른 팝송 일 위에도 랭크되었던 이 노래. 엄청난 음역대를 자랑하는 스틸하트의 명곡 쉬즈 곤입니다. 그런데 최근 스틸하트의 보컬 밀젠코 마티예비치가 부른 노래가 한국인들의 마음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는데, 삼월 삼일 국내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인 벅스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한 편의 뮤직비디오가 공개됐습니다. 영상에서는 엘에이의 남쪽 샌피드로에 위치한 우정의 종각을 배경으로 두 명의 남자가 걸어 나오는데, 왼쪽엔 엘에이 한국문화원 박위진 위원장이, 오른쪽엔 밀젠코가 등장합니다. 형이 왜 거기서 나와? 게다가 한복과 한국무용 등이 등장하며 한국의 전통문화가 한층 더 아름답게 연출되었는데요. 마치 한국관광공사가 만들었을 것만 같은 해당 영상은 밀젠코 마티예비치의 신곡 Trust in Love의 뮤직비디오입니다. 오십팔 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의 가창력은 물론 한국 무용수들 사이에서 가죽 재킷을 걸친 외국인이 한국어로 또박또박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라니, 그것도 무려 스틸하트의 보컬이 말이죠. 밀젠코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어느 날 티비에서 남북 관련 뉴스를 보다가 영감을 얻었고 평화와 사랑을 통해 하나가 되자는 메시지가 담긴 곡을 쓰게 되었다며 이번 곡의 탄생 비화를 소개했는데요. 남북 갈등이 매듭을 짓고 새로운 관계로 진전되어 평화가 정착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곡을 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이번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기 위해 엘에이 한국문화원에 직접 연락한 일화를 밝히기도 했죠. 그런데 그의 한국어 발음, 제법이지 않나요? 사실 밀젠코의 한국 사랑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스틸하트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꾸준히 내한 공연을 열어왔는데요. 특히 이천십육 년에는 엠비씨 예능 복면가왕의 과묵한 번개맨으로 출연해 수준급 한국어와 가창력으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죠. 이에 그치지 않고 같은 해 유월엔 한국어 첫 번째 싱글 앨범인 죽을 만큼 네가 보고파서를 발표했습니다만 순위에 오르지는 못했죠. 뭐 당시 인기가요 순위를 보면 이해는 됩니다. 밀젠코는 이번 인터뷰에서 나는 한국에서 늘 환영받아왔고 한국 공연은 매번 기억에 남는다고 전했습니다. 해외 록 거장이 한국어로 부르는 노래, 듣기만 해도 치사량 가득 차오르는 국뽕이지만 적지 않은 나이에도 끊임없이 새로움에 도전을 하는 그의 모습에서 열정을 배워봅니다. 그래도 외쳐봅니다. 주모! 여기 국뽕 한 사발! 일요시사의 최신 영상은 오른쪽 상단 카드를, 사이버레카의 처벌이 어려운 이유가 궁금하다면 오른쪽 하단의 카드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